백자초문 한자 학습을 시작합니다. 백자초문이란 백자의 문자를 선별하여 한자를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으로 정리한 우리 고유의 브랜드입니다. 우리가 한자를 보면 복잡한 여러 개의 기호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 여러 개의 기호를 기호 위주로 나누고 분리하면 그 분리된 기호의 의미대로 의미를 결합하면 그 한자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한자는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게 되는 교통신호와 같습니다. 교통신호란 우리가 빨간불, 파란불 하나로서 수많은 차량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는 기호체계입니다. 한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자를 잘 들여다보면 여러 개의 복잡한 기호들이 상하 좌우로 결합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기초가 되는 기호들의 의미만 안다면 아무리 많은 한자라도 우리는 쉽게 그 한자의 의미를 파악하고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백자초문은 바로 그 기호를 중심으로 한자를 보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신호등을 통해서 교통체계가 원활하게 유지되듯이 8만여자 한자를 이 기호체계로 보면 한자는 아주 간단하게 또 쉽게 이해하고 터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백자라고 하는 기호체계로 한자를 볼 수 있는 것은 기존의 한자를 아는 방법으로, 기존의 한자에 대한 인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바로 한자를 만든 사람들이 살았던 시대를 우리가 알아야만이 그 시대를, 한자를 만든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알아서 그 사고방식대로 문자를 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배울 백자초문, 100개의 기호 한자를 배우게 될 것인데, 이 100개의 기호 한자를 보는 방법은 이 100개의 기호 한자의 특징을 요약해서 설명한다면, 첫 번째로 한자를 만든 사람들의 방식으로 생각하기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각으로, 우리의 생각대로 한자를 보는 것이 아니고 한자를 만든 사람들의 생각으로, 그분들의 방식으로 한자를 보는 것이 첫 번째 관건이고, 두 번째는 지금 우리가 잃어버리고 또 소홀히 하는 한자의 음을 중심으로 한자를 보는 방법입니다. 한자의 음을 위주로 한자를 보게 되면 정말 지금까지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한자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런 한자의 음을 통해서 한자를 만든 사람들이 그 글자 속에 담아놓았던 그분들의 생각을 읽어내는 것이 우리 백자초문 한자 학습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백자초문 한자 학습은 앞으로 한자 만든 사람들이 생각해둔 방식과 그 다음에 한자의 음에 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한자를 만든 사람들이 그 글자 속에 담아놓았던 그분들의 생각을 읽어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그 한자를 보게 되면 한자는 뜻밖에도 일사불란한 질서 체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질서 체계를 알게 되면 아무리 한자의 수가 많아도 또 처음 보는 한자가 나와도 우리는 당황하지 않고 그 한자의 내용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백자초문 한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